금리가 인상 발표가 됐죠. 자, 금리 인상 오늘 금통위에 있는지를 모르고 금리 인상이 지금 발표가 됐는데, 금리 인상은 악재입니다. 악재. 우리 지금 매수를 받아놓고 있는데 이걸 손절을 하고, 요 손절을 하고, 자, 손절을 하고, 자, 매도로 스위칭을 하겠습니다. 자, 매도로 스위칭을 하고, 매도로 스위칭을 하고, 이걸 갖다 바로 5개는, 자, 매도로, 자, 매도로, 예. 자, 매도로, 자, 매도로 스위칭을 합니다. 자, 매도로 스위칭을 했습니다. 매도로. 자, 매도로 지금 스위칭을 했습니다. 이거는 손절 줘야 돼요. 손절 주고 올라오면은 매도로 추가하고, 자, 그렇게 하겠습니다. 금리 인상은 0.25%가 인상이 돼가지고 총 1.75%가 됐는데, 금리 인상은 일단 악재입니다. 악재. 지금 이제 그 좋던 수급도 지금 매도로 빠지죠. 이제 수급도 매도로 전환이 되고, 그 좋던 아침 수급 매수가 지금 금리 인상으로 지금 악재를 만났습니다. 악재. 예, 금리 인상은 악재입니다. 요 5개는 이 정도에서 일단 익청을 하고요. 자, 익청하고 다시 매도존을 기다려서, 아무리 급하더라도 매도존을 기다려서 매도존에서 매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도존을 기다리겠습니다. 매도존을. 자, 매도존을, 예, 요거 일단 익청하고요. 예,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한 227만 5천원까지 손절 금액이 갔었는데, 지금 이렇게 해놔놓고 올라오기를 바래가지고 매도존에서 매도를 하겠습니다. 그냥 매도로 그냥 따라갑니다. 그냥 올라오면 추가한다 생각하고요. 아까 그 매도존에서 한 틱을 안 주고 그냥 빠지는데요. 자, 일단은 잡아놓고, 예, 잡아놓고 올라오면 매도로 싸우겠습니다. 자, 금리 인상은 악재라 그랬습니다. 그냥 짧으나, 간격이 짧으나 그냥 고점마다, 자, 매도로 그냥 진입합니다. 매도를 갖다 숫자를 모아야 이걸 좀 만회할 수 있어요. 자, 지금 매도존은 아니지만서도 그냥 매도로 따라갑니다. 자, 이제 매도존에 올라오네요. 기다리면 이렇게 올라오는데, 자, 선 진입을 했지만도 상관없어요. 지금 수급이 매도고 매도존입니다. 자, 요 1, 2, 3, 3도 받습니다. 물론 간격은 굉장히 좁아요. 굉장히 원래 2자리밖에 안 되는데, 금리 인상은 악재라고 보고 지금 매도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많이 올라오네요. 예, 그래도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숫자를 모아야 만회할 수 있어요. 예. 자, 금리 인상은 호재는 아닙니다. 아, 호재는 아니고요. 악재입니다. 악재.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4도 바뀌었어요. 예, 그래서 4도 자, 진입을 시켰습니다. 쭉쭉 매도로 받고 있고요. 지금 요 보면 매도존이죠. 매도존. 예, 매도존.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매도존. 예. 자, 그래서 5도 1, 2, 3, 4, 5. 물론 간격이 무척 짧아요. 예. 그래서 5도 자, 진입을 시켰습니다. 자, 1, 2, 3, 4, 5까지 들어갔는데, 자, 5 2층. 자, 2층. 자, 6도 받으려고 했는데요. 6까지는 안 올라왔네요. 자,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그리고 금리인상은"악재입니다. 절대 호재가 될 수가 없어요. 예, 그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 1, 2, 3, 4, 5. 자, 5가, 자, 그렇죠. 자, 그렇죠. 자, 두 개 남았어요. 예, 그렇게 해서 5를 이청했습니다. 아, 그죠. 쭉쭉 이제 또 내려올 때는 쭉쭉 내려올 겁니다. 예, 지금 금리인상은 호재가 될 수가 없어요. 자, 이럴 때는 수급 매도의 매도존, 예, 매도존. 수급 매도 아니더라도 매도존. 자, 1, 2, 4. 자, 4 2층. 자, 예, 그렇게 해서 4를 이청했습니다. 이제 3, 2까지만 오면은, 좋은 소식 되죠. 자, 이거 보십시오. 자, 우리가 금리 인상을 했다는 걸 몰랐어요. 오늘 금통위가 있다는, 어제까지만 해도 우리 딸바보님이랑, 예, 그래서 3도 자, 2층을 했어요. 금통위가 내일 있다는 걸 알았는데 그걸 갖다 아침에 깜빡했어요. 그냥 수급만 보다가 아침에 수급이 너무나 좋았죠. 예, 그것만 보다가 금통위를 깜빡 잊어먹었어요. 늦게 알아가지고 지금 약 한 200, 한 27만원 손실 났던 걸 갖다가 스위칭을 해가지고 손절을 하면서 지금 스위칭을 해가지고 지금 만회를 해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자, 투 익청, 예, 뭐 이제 이러면은 다 됐죠. 예, 투 익청, 자, 투 익청, 자, 투 익청, 자, 2를 익청하고요. 뭐 올라오면은 또 지금 매도를 추가하면 되고, 나머지 한 개는, 예, 2 익청이 됐어요. 예. 나머지 한 개는 저점 이하에서 자, 일단 익청을 하겠습니다. 예, 갖다 그 금리 인상, 오늘 금통위에 있다는 걸 갖다 깜빡 아침에 잊었어요. 깜빡 잊고 그냥 아침에 수급이 너무 좋게 올라오길래 매수를 받았다가 약 한 230만원 우리가 손절을 주고 매도로 스위칭을 하고 이제 저점까지 왔어요. 예, 그렇게 해서 자, 저점에서 입창을 했습니다.
자, 이제 75,000원 남았네요. 자, 우리가 손절을 갖다가 부득하게 부득이 줬어요. 그거는 금리가 인상이 됐죠. 금리가 인상이 됐는데 우리가 이걸 모르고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받았던 거예요. 그럼 이제 나중에 금리 인상이 됐다는 걸 알고 우리가 이제 손절을 줬어요. 이거는 손절을 줘야 돼요. 왜? 금리 인상은 일단은 악재입니다. 호재가 될 수가 없어요. 악재입니다. 예, 악재가 전혀 될 수가 없습니다. 호재가 전혀 될 수가 없어요. 악재로 봐야 돼요. 악재로 보면은 매도존이죠. 그래서 지금 요 위가 지금 아까 그죠? 요 위가 다 요렇게 지금 매도존이에요. 매도존. 매도존. 예. 그럴 때 이제 수급이 매도가 있느냐? 요렇게 수급이 매도가 있죠. 예. 매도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 악재라 하더라도 매도존. 그런데 참 이놈의 시장이 나쁜 것이, 진입만 하면은 그냥 이렇게 또 치받아요. 치받아요. 그러나 우리가 수급을 끝까지 보고 우리가 매도로 싸우면서 오히려 그 큰 그 손절 금액을 거의 다 만회를 했고요. 다시 또 이렇게 올라오면 매도존이 걸리면은 또 매도를 보겠습니다.
매도죠. 자, 직전 고점을 보고, 자, 매도로, 자, 매도존의 수급 매도입니다. 자, 매도존의 수급 매도. 자, 매도로, 자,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가지고 있죠. 예. 자, 요것도 이제 계좌가 플러스 되는, 이제 수수료 빼고 되는 점에서 일단은 청을 해 놓겠습니다. 이것도 또 다시 저점 갈 가능성이 많아요. 지금.
일단은 뭐 계좌를 플러스 시켜 놓고 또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요 금리 인상, 그 한국 금융, 그 금통위가 열리는 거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어제 그 금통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침에 그 수급이 너무 좋게 올라오길래 수급만 보다가 금통위가 있다는 걸 갖다 깜빡했어요. 이상하게 수급이 빠지면서 힘을 잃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내가 그랬잖아요. 이거 오늘 뭔 일이 있나? 뭔 일이 있나? 그렇지 않고는 지금 수급은, 저 옵션도 받쳐주고 다 받쳐주고 있는데, 그랬죠. 그랬더니 금리 인상이 있었던 거예요. 자, 그걸 그래도 뒤늦게 알고 우리가 220만 원, 예, 요렇게 해서 이제 수익을, 자, 계좌를 플러스로 시켰습니다.
자, 11만 2천원. 자, 이렇게 해서 계좌를 갖다가 플러스로 만듭니다. 자, 그거는 지금 요 위가 지금 요렇게 지금 매도존이죠. 요걸 여기를 맞추면은, 예, 매도존. 예, 그럴 때 당연히 수급은, 당연히 지금 수급이 매도죠. 예, 수급 매도. 예. 그래서 우리가 오늘 손절을 주고, 손절을 갖다가 여기서 금리가 인상된 걸 모르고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받다가 부득이하게 한 200만원 정도, 한 200 됐죠. 정확한 거는 이따 봐야겠는데, 한 200만원 정도 손절을 줬는데, 우리가 여기서 매도로, 여기서 매도로, 또 여기서 매도로, 수급 매도에 매도존에서 매도를 해가지고 계좌를 갖다가 플러스를 시켰습니다.